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함께하는 아침 3분 공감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정녕 중요한 것은 당신의 사회적 지위가 아니라 당신의 삶을 어떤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것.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가 결정되어지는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면서 화요일을 시작해봅니다. 밝은 미소로, 향기 있는 말투로, 믿음 가는 행동으로 내 자신이 먼저 더불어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삶의 태도를 갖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친구 될 수 있는 멋진 사람으로 오늘도 더불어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힘찬 응원 드립니다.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정녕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정녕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어떤 차를 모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태워주느냐는 것이다. 당신이 사는 집의 크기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집으로 초대하느냐는 것이다. 당신이 사회적 지위가 아니라 당신의 삶을 어떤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느냐는 것이다. 당신이 무엇을 가졌는가가 아니라 남에게 무엇을 베푸느냐는 것이다. 얼마나 많은 친구를 가졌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당신을 친구로 생각하느냐는 것이다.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느냐가 아니라 당신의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보낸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는 것이다. 당신이 좋은 동네에 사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이웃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느냐는 것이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